오늘 소개할 디저트는 멕시코의 숨겨진 보석, 판 데 엘로떼입니다. 이름부터 뭔가 신비롭죠? 옥수수로 만든 케이크 하는 뜻인데 그냥 옥수수 케이크가 아니에요. 스위트콘을 곱게 갈아 넣어 촉촉함이 남다르거든요. 한입 베어 물면 달콤하고 고소한 맛이 입안 가득 퍼져요. 판 데 엘로떼의 매력은 뭐니 뭐니 해도 식감, 빵이라기보다는 부드러운 푸딩 같아요. 촉촉함을 넘어선 촉촉함, 우유랑 같이 먹으면 진짜 환상적인 조합이에요. 아, 커피랑도 잘 어울린다는 건 안 비밀. 솔직히 말해서 저는 이거 만들 때 반 이상은 그냥 퍼먹어요. 너무 맛있어서 참을 수가 없어요. 상상해보세요. 갓 구운 따끈한 판 데 엘로떼 위에 부드러운 크림 토핑을 얹고 시나몬 가루를 살짝 뿌리면, 캬, 이게 바로 천상의 맛 아닐까요? 달콤함과 부드러움, 그리고 은은한 시나몬 향까지 완벽한 조화예요. 멕시코에서는 흔한 디저트지만 한국에서는 아직 많이 알려지지 않았죠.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제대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판 데 엘로떼를 만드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생각보다 엄청 간단해요. 옥수수, 밀가루, 설탕, 계란, 버터, 우유, 베이킹파우더, 소금 이렇게만 있으면 준비 끝! 옥수수는 꼭 스위트콘을 사용해야 제맛이 나요. 믹서에 옥수수 알갱이를 넣고 곱게 갈아주세요. 옥수수 알갱이가 씹히는 게 좋다면 살짝만 갈아줘도 괜찮아요. 볼에 간 옥수수, 밀가루, 설탕, 베이킹파우더, 소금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다른 볼에는 계란을 풀어 넣고 녹인 버터와 우유를 넣고 섞어줍니다. 이제 두 반죽을 합쳐서 섞어주세요. 너무 많이 섞으면 빵이 질겨질 수 있으니 살살 섞어주는 게 중요해요. 오븐팬에 반죽을 붓고 백팔십 도로 예열된 오븐에서 삼십 분 정도 구워주면 완성! 꼬치로 찔렀을 때 반죽이 묻어나오지 않으면 다 익은 거예요. 굽는 동안 집안에 퍼지는 달콤한 옥수수 향은 정말 최고예요. 오븐에서 꺼내서 살짝 식힌 후에 드시면 됩니다. 취향에 따라 슈가 파우더를 뿌려도 예쁘고 크림 토핑을 올려도 맛있어요. 멕시코 스타일로 즐기고 싶다면 연유를 살짝 뿌려 먹는 것도 추천합니다. 진짜 꿀맛 보장! 참고로 백종원님은 통옥수수 구이를 만들 때 마요네즈, 황설탕, 파마산 치즈가루, 고운 고춧가루를 사용한다고 해요. 이것도 한번 응용해서 판 데 엘로떼에 넣어보면 어떨까요? 분명 색다른 맛이 나올 거예요. 멕시코 길거리 음식인 엘로떼처럼 마요네즈, 코티아 치즈, 칠리 파우더, 라임 주스를 활용해서 만들어도 맛있을 것 같네요. 아이들 간식으로 만들 때는 칠리 파우더 대신 파프리카 가루를 넣으면 맵지 않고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멕시코의 특별한 옥수수 케이크, 판 데 엘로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으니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분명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맛있는 디저트 레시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